독거밀집사의 먹방 이야기. 다리 밑에 나와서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된다. 물 밑에는 물고기들이 평화롭게 살고 있는 것 같다. 맛있는 고기를 구워 먹으면은 너무나 맛있다. 삼겹살하고 목살. 삼겹살이 잘 구워졌다. 맛있겠다. 마늘하고 초장에 찍어서 쌈 싸 먹으면은 건강에도 좋다. 지금 이제 요 물가에 이제 어 나와갖고 고기 구워가 어 그래가 지금 이제 먹고 있습니다. 예, 촬영도 어 총 세 개, 쇼츠 세 개 하고 어 쌈 싸갖고 이렇게 어 집에서 깨끗하게 씻고 왔습니다. 쌈 싸가 깻잎에 삼겹살을 딱 찍어갖고 쌈장 찍어가 마늘하고 마늘 한 개 딱 얹어갖고 어이, 그래가 이제 음 맛이 괜찮네요. 요새 먹방 채널에 영상을 별로 못 올렸는데 그게 이제 너무 라면만 먹으니까 좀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어 좀 시간이 좀 지나면은 크루원들하고 모여갖고 같이 이제 뭐 많이 이제 만들어갖고 이제 요리도 해먹고 어 그런 걸 나중에 해 나갈 거예요. 해 나갈 건데 어 그게 이제 일 년, 일 년 뒤쯤이 될지 앞으로 이제 제 코인 매매하고 그게 이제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됩니다. 봐야 되고 제가 이제 상하차 대교수님처럼 상하차 아르바이트 하면서 아침에 아침에 보니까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한 시까지 이렇게 갖고 상하차 하는 데가 집 근처에 있어요. 한 이십, 이삼십 분 걸어가면 있기 때문에 운동 삼아 가가 운동하고 오후에는 오후 한 시에 마치더라고요. 오후 한 시에 마치면은 이제 어 뭐 나가고 이제 여기 이제 황제 채널로 실방 키고, 예, 야외 방송 키갖고 어 뭐 점심도 먹고 뭐 편의점에서 사왔는 거 뭐 대충 먹으면서 이런저런 뭐 이야기도 좀 하고 어 뭐 그러려고 생각 중입니다. 코인 매매가 망했을 때 코인 매매가 망하면은 저도 일하러 가야 되고 돈도 없고, 어, 그러면은 앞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적에 어, 일을 좀 해야 된다. 어, 그래갖고 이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또 어제 또, 어, 코인, 어, 방송하는데, 어, 미롱이 님이 또 놀러 오셔가지고, 예, 또 먹방, 먹방 언제, 언제 하는가, 예, 그것도 물어보시고 또 가끔씩 가다가 이제 먹방 하시던 분이 와갖고, 어, 라면, 라면 먹는 거 언제 찍어 올리냐, 예, 그런 분들이 한 몇 분 계셨어요. 어, 그래갖고 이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뭔가를 해 나가겠습니다. 지금은 돈 떨어져 갖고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코인 매매로 성공 못하면은, 그런데 만약에 매매로 성공 못하더라도 저는 유튜브 어, 일 년, 이 년, 삼 년 장기적으로 보고, 그래가 돈을 벌어 가지고 계속 해 나갈 거예요. 예, 결국에 내, 나의 미래는 성공으로 맞아 있다. 어, 저 오토바이도 사갖고, 어, 돌아다니면서 그 뭐 그런 것도 찍고, 지금 뭐를 자꾸 흘려갖고 자꾸 바지에 소-, 된장도 흘리고 뭐 기름도 흘리고, 음, 일단 나와가 먹으니까 맛이 아주 좋습니다. 그럼 나중에는 크루원들하고, 네, 마, 맛있는 거 만들어 먹고 그러겠습니다. 이거, 이거 좀 쓰니까 불편해가 벗을게요. 아, 한쪽 선글라스 끼면 앞에도 컴컴하고 한쪽 눈이 가려있으니까 한쪽만 보이니까 제정신이 아니에요. 어. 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아, 앞이 잘 안 보이니까 엄청 불편합니다. 거기다가 또 지금 또 덥지. 엄청 덥지는 않은데 지금 삼십 도인가 이십구 도인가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거 입고 지금 쇼츠 영상 세 개 만들고, 그러게, 어, 앞으로 계속해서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루원, 크루원들하고 같이 해나가야죠. 또 이제 삼겹살을 또 이렇게 딱 해갖고 쌈 싸갖고, 여기가 술 같은 거 먹으면 안 되고, 어, 술을 안 먹으니까 사이다가 엄청 땡기네요. 음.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으니까 맛이 괜찮습니다. 아무튼 장기적으로 보고, 어, 제가 잘 해나갈 테니까, 예, 걱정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저는 포기라는 게 없습니다. 앞으로 계속 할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어, 항상 이야기하지만 재테크가 중요해요. 현금 갖고 계신 분들, 주변에 사람들 돈 빌려달라고 하면 절대로 돈 빌려주지 말고, 어, 베르세르크, 어, 나만의 제국을 만들어가는, 어, 그리피스의 어떤 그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어, 나만의 주식 계좌를 키워나간다. 어, 그거를 항상 염두에 두고 세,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앞으로 밀집사 금융 채널에서 이제 계속해서 해나갈 거고, 음, 항상 주식을 관심 없으신 분들 주식에 관심을 가지시고, 어, 폭락장만 기다리세요. 나스닥 팔천, 구천, 예, 폭락장 옵니다. 폭락장 오면은 좋은 기업을 한 삼십 군데에서 오십 군데로 이제 분산해 갖고, 어, 그래가 쫙 박아 놓으면은 대세 상승장 가면은 막, 예, 그리피스의 제국을 만들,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면서 오 년, 십 년 살면서, 예, 재산이 이렇게 탁탁 불어나면은, 어, 큰 그게 오니까, 어, 그렇게 자신만의 제국을 만들어가는 목표를 가지고 그것이 일 순위가 돼야 돼요. 그것이 일 순위, 살아가는 목표에. 예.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좋은 사람들하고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어, 항상 즐겁게 사시고, 예, 좋은 배우자 있으면은, 어, 잘해주시고, 예, 그렇게 이제 잘 살아가면 됩니다. 그래, 앞으로 잘 해나갈게요. 먹방 채널 하고 이렇게. 어, 그러면 이제 또 마무리는, 마무리는 또 이제 좀 왔으니까 한 바퀴 돌아봐야죠. 한 바퀴 이제 딱 돌아보면서, 저 음악은 없지만, 어, 나중에는 음악도 딱 저기 뭐고 옆에 갖고, 예, 그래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음악이 없으니까 조금 심심한데, 어, 나만의 음악을 나중에 딱 해갖고, 예, 그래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